새로운 구독자는 언제나 환영이야. 하나의 좋아요가 모든 걸 바꿀 수 있지. 글, 그림, 판사. 주소는 원작 사이트. 원작자의 허락을 맡았음을 알려드립니다. 젠야타, 길 가다 생각나서 이거 비둘기부리 샀는데 한번 써봐.
저건 내가 어제 시내에 갔을 때 본 액세서리잖아. 나도 이미 사놨는데 보고 싶지만 스승님의 체면을 위해 참건을. 스승님, 그런 부탁 일일이 들어주시지 않았... 꽉. 아, 저는 죽어도 좋습니다.
어, 루시우다. 아, 엄청 상스러운 초록색이군요. 누가 저런 색깔 옷을 입는담? 초록 계열은 민트죠? 어? 왜 오늘은 아무 말도 안 하지? 어, 뭐야? 울고 있잖아. 하, 맙소사. 이런 걸 바란 게 아니었는데. 우는 거 처음 봐. 완전 상처받았어. 어떡해. 미안해요. 난 그저 가끔 당신하고 이야기하고 싶어서.
아, 판자 이 집은 언제 들어도 감동이라니까.
응?
뭐야, 볼일 있어?
아니요, 아무것도. 하. 메르시, 내 위주로 행동해. 공버프는 내가 효율이 제일 좋아. 다 원컵 내주지.
무슨 말이에요? 제가 더 적합하죠. 저는 메르시를 날게 해줄 수 있는데. 대답해줘요.
대답해, 메르시.
메르시!
저는 로드호그씨요. 어머, 벌써 궁이?
이 속물.
짜잔! 메이가 모두에게 드리는 딸기 쇼트케이크랍니다.
나도 주는 거야? 먹을래! 고마워.
<laughs> 맛있게
부아!
드세요. 더럽게 먹네 진짜.
와, 메이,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뭐라고?
아, 로드호그 씨도 드실래요?
없어.
역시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하시나? 네? 잘 안 들리는...
내 뒤에 딸기 장식이 없다고.
아, 그 부분까지는 의외로 까탈스러워.
짜증나. 게임 같은 거 다신 안 할 거야.
저기 이거 진짜 버릴 거니? 아니, 나는 버리면 내가 하려고 했지.
저기 아저씨, 나 이제 화 안 내고 기계 잘 다루는데.
안 돼, 안 돼. 쟤는 어리다고.